그래서 이 사건과 같은 경우에도 당시 이제 그 YG 같은 경우에는 선언을 했었죠. 여러 차례 이제 그 소속 연예인들이 마약 사건에 휘말리게 되면서 단 한 번이라도 그러한 것에 대해서 노출이 되거나 사건을 일으켰을 때는 퇴출시킨다. 이러한 선언을 분명히 했었습니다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, 이게 다시 이제 드러나게 되면 그렇게 퇴출을 시켰어야 되는데 또 이제 그 YG의 하나의 그 어떤 그 망신? 뭐 이런 부분이 또 드러날까봐 오히려 이제 그 집중적인 이 관리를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찌됐든 이 양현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이러한 사안을 보고 받고 그 다음에 밑에 직원이 일 처리를 하려고 했을 때 끝에 가서 이에 대해서 확인을 받고자, 그리고 이제 본인 자신이 나서면은 조금 더 이 그 사건을 YG나 YG 명예나 이런 부분에 영향이 없이 처리할 것으로 추측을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이 판단을 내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 이제 물론 아마도 뭐 이렇게 범인 도피 교사나 뭐 회유 협박 뭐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알아보기는 했겠지만은 이 대표가 직접 알아본다는 거는 참 손쉽지 않고, 이에 대해서도 이게 어떤 결과를 낳게 될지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사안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손쉽게 접촉을 하지 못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양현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과감성 아니면은 또 해도 된다는 과신? 이런 부분 때문에 결국은 나섰다가 이러한 결과가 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여러 차례 이제 YG 문제 거론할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약속은 약속대로 그 다음에 또 선언은 선언대로 일 처리를 했었어야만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습니다. 이 럭키님 말씀대로 공익제보자가 YG 방문했을 당시에 화장실에서 사진을 찍어둔 것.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뭐 이 사진이 없었다 하더라도 충분한 그 증언의 가치가 있어요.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방점을 찍는 게 이 A씨가 이제 사진을 찍어뒀던 것인데, 이게 이제 포렌식 이 수사를 통해 가지고 밝혀진 내용입니다. 그래서 촬영 시기와 장소가 동일했었던 부분 인 것이죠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뭐 이 전화 통화 기록, 예, 머리를 잘못 쓴 게 아니라 과신이 문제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나는 이제 모든 걸 다 해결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판단을 내렸던 부분이 바로 이제 그 문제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이게 그러니까는 럭키님 말씀대로 실제적으로 이제 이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. 이게 이른바 이제 대박이라 그러잖아요. 그러고 싶죠. 이와 관련해서 만약에 비아이 엄마나 아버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사건에 휘말렸을 때 분명히 이제 그 공익제보자 A씨에 대해서 만나서 잘 좀 얘기해달라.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이게 회유나 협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거의 모든 사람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현석 대표가 이렇게 만나서 직접 얘기했다는 부분은 조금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이고, 럭키님 말씀대로 좀 아이디어를 잘못 냈고 실천을 굉장히 잘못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이제 어찌됐든 양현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 사건에 대해서 현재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검찰 조사나 아니면 또 이제 매번 하는 얘기지만은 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이 사안이 또 어떻게 전개될지 조금 더 이제 지켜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조금 이제 제가 봤을 땐 상처가 많이 난 것 같아요. YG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이제 과연 그 예전의 명성을 다시 누릴 수 있을지, 아니면은 또 이제 다시 그 어떤 새로운 뮤지션들을 발굴해가지고 자리매김을 할지, 대단히 이제 궁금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비아이라는 아티스트라고 부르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아티스트라고 부르기조차도 그러한데 시건방이 들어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YG 들어갔으니까 나는 이래도 된다는 식의 어떤 판단이 분명히 작용하지 않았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이제 YG에서 모든 걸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이제 그 맹신, 이런 부분들이 작용하면서 승리를 비롯해가지고 여러 이 소속 연예인들의 일탈이 나오게 되는 그런 이제 배경이 되고, 그 다음에 또 퇴비처럼 그렇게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디 소속사에 가 있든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법률적인 내용, 그 다음에 또 이제 인간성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는 아무리 팬들이 많더라 하더라도, 그 다음에 또 아무리 이 큰 소속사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반드시 본인 자신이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이지, 그 누구도 이 뭐 양현석 대표, 뭐 SM의 이수만, 뭐 누구라 하더라도 이런 일탈에 대해서는 막아줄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뭐 과거에는 소속사 대표가 좀 막아주려고 뭐 이렇게, 네, 네, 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자신감도 아니고 허세? 예. 허세에서 나온 그런 일탈이고, 결국은 이제 본인뿐만 아니라 회사, 그 다음에 또 거기에 이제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양현석 대표까지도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양현석 대표도 문제점인 게 뭐냐면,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이 리스크를 안 가져가기 위한 최고의 방법은 바로 이제 모든 걸 그 선에서 해결을 하는 것이 가장 이제 리스크를 받지 않고 해결하는 방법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이 사건은 현재 경찰에선 조사가 끝났고 검찰로 넘어가서 이제 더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